안녕하세요. 고난주간 매일의 예배에 나온 모든 고등부 친구들, 교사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고난주간 세 번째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나눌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 깊이 깨달아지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22장 14절에서 20절까지입니다. 신약성경 134페이지, 누가복음 22장 14절에서 20절까지 신약성경 134페이지입니다. 우리 천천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때가 이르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이에 잔을 받으사 감사기도 하시고 이르시되 이것을 갖다가 너희끼리 나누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또 떡을 가져 감사기도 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이것이라. 아멘.
이 말씀을 통해 은혜를 기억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때가 이르렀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 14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때가 이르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때가 되었다는 말이 어떤 의미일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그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기 그 전에 제자들과 무엇을 하셨을까요? 바로 성찬식을 행했습니다. 그 은혜를 나눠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이 성찬식을 유월절 가까이에 행하셨습니다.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바로 십자가에 죽으시는 그 일이 유월절과 굉장히 연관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당시에 유대인들에게 이 유월절이란 날은 어떤 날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한 날입니다. 구약 성경 시대로 거슬러 올라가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본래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백성을 잊지 않고 아브라함과 했던 그 약속을 기억하시고 이 백성을 구원해 내시기로 하십니다. 그때 누굴 세우셨습니까? 바로 모세를 세우셨습니다. 이 이야기는 이집트의 왕자를 통해서 보셔도 되고 성경을 통해서 그렇게 보셔도 됩니다. 어쨌든 이 10가지 재앙을 애굽에 일으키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내시는데 그 10번째 재앙이 무엇인가 하면 그 땅에 장자가 죽는 재앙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 장자가 죽는 이 재앙을 일으키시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 땅에 장자가 죽는 재앙을 일으킬 것인데 이것을 믿는 자마다 유월절 어린 양을 잡고 그 피를 문설주에 발라라. 그리고 집 밖을 나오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는 사람마다 그 집을 내가 넘어가겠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음으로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발랐고 그리고 집 밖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진노를 지나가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은혜로 모두 다 살게 되었고 이 은혜로 출애굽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 은혜를 기억하면서 매년마다 이 유월절을 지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유월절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런 은혜를 기억하는 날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유월절에 어린 양이 된다는 말은 어떤 의미이겠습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세상의 모든 죄를 지고 죽으시는 그런 분이 된다는 말의 의미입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자신한테 세례 받으러 오실 때에 세례 요한은 그 예수님을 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이 말이 어떤 의미인가 하면 앞에서 말했듯이 이 사람이 바로 유월절의 어린 양같이 세상이 죽어야 할 그 죄를 짊어지고 가는 그런 하나님의 유월절 어린 양 같은 존재이다. 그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바로 유월절에 지금 성찬식을 하고 계신 겁니다. 이제 살펴볼 것은 예수님께서 성찬식에 떡과 잔을 나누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되는가, 그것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19절을 보시면 또 떡을 가져 감사기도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예수님께서는 이 떡이 자신의 몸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떼어서 주셨고 그리고 이것을 기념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20절을 보시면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그러니까 이 잔은 포도주를 말하는데 곧 예수님의 피고 그 피로 세워진 새로운 언약이다. 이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 떡과 잔을 나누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 내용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신 구절이 있는데 그것이 요한복음 6장 35절입니다. 요한복음 6장 35절입니다. 이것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성찬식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싶었던 건 뭐냐 하면 너희가 내게 나오면 너희는 결코 주리지 않을 것이다. 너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알지 못하는, 해결하지 못하는 그런 목마름이 있지 않느냐. 그걸 가지고 나에게 나오면 너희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얻게 될 것이다.
그 약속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이 성찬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고난주간을 지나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주신 이 은혜를 잊지 않으려고 몸부림쳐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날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이 성찬식을 통해서 너희가 배고프냐, 허기지냐, 목마르냐, 그런 영적인 갈급함이 있으면 내게로 나오라. 그러면 내가 목마르지 않게 해주겠다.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열심히 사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여러분에게 마음의 공허함이 찾아오고 그리고 내 안에 해결할 수 없는 갈급함이 찾아올 때 꼭 예수님을 찾는 은혜가 있길 소원합니다. 그래서 평생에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사랑하며 이 길을 쫓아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우리가 예수님의 은혜를 기억하길 원합니다. 나의 생명의 떡이 되시고 주님, 내 생명이 되신 그 주님께서 주님께 나오면 주리지 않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다고 하셨는데, 주님, 내게 있는 이 갈급함들이 주님의 은혜로 해결되게 도와달라고 기도하시고, 평생에 내가 주님만 쫓아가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게 나를 붙들어 달라고, 이번 한 주간 주님께서 주신 은혜가 더 깊이 깨달아지는 시간 되게 도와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은혜를 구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내 안에 갈급함이 있고 아버지, 내 안에 목마름이 있습니다. 사람으로는 채워지지 않는 그 모든 갈급함들이 주님의 은혜로만 채워지는 것인 줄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고등부 학생들, 모든 교사분들, 정말 이 시간도 십자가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위로와 소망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고난주간을 지나가면서 아버지, 그 소망들이 내 안에서 더 커질 수 있게 도와주시고 주님을 더 사랑하는 인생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간절히 기도하면서 나아갑니다. 우리 고등부 친구들에게 날마다 하나님을 향한 그 뜨거운 마음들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꿈과 비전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 은혜를 가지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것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고난주간이 그냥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은혜가 더 깊이 깨달아지는 시간을 되게 도와주시고, 주님, 그로 말미암아 주님을 더 사랑하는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날마다 정말 주님의 은혜를 더 깊이 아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시고 내 안에 갈급함을 해결해 주시는 그런 은혜가 주님께 있음을 기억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감사하게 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고생했습니다. 함께 말씀 꼭 붙들고 나아가는 저와 모든 고등부가 됐으면 좋겠고, 오늘 남은 시간이 얼마나 길지 모르겠지만 남은 시간도 주님과 함께 기쁨으로 보내는 하루가 되길 소원합니다. 화이팅!